오늘 83페이지 펼쳐보세요. 그게 순서가 요 책이 우리 지난주에 절차 배웠죠. 절차를 배웠는데 그 용도 지역에 지정하는 절차를 배웠는데 오늘 83페이지에 특례를 먼저 하고 그리고 용도 지역 제도로 들어가요. 그 용도 지역 지정 특례가 시험에 왕왕 나와요. 나오는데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. 특례가 뭐냐면은 우리 지난주에 배운 게 요거 요 놈하고 기본계획하고 얘를 배웠잖아요. 얘는 광역계획권에 대한 장기계획. 요 놈은 특별시, 광역시, 특별자치시, 특별자치도시, 군별로 짜는 장기계획. 그 다음에 도시군 관리계획 야가 바로 용도 지역을, 지구를, 구역을 지정하고 시설을 설치하고 하는 계획. 6가지. 그렇죠. 그러면 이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국토 전체를 용도 정할 때 인구 산업이 밀집되어 있으면 도시지역으로, 도시지역에 준하거나 농림지역, 자연환경보전지역에 준하여 관리할 필요가 있을 때 관리지역, 그 다음에 농업진흥지역 보전산지가 있으면 농림지역, 그 다음에 자연환경 수자원 해안 생태계 나가면 자연환경보전지역. 근데 머릿속에 이러한 용도지역을 지정하고 변경하려면 이 도시군 관리계획 절차를 거쳐야 돼요. 서울시에서. 그러면 여러분요, <clears throat> 관리지역을 일부를 도시지역으로 변경을 하고 싶어요. 사람이 늘어나니까. 그럴 때 주민들의 의견을 들을까 안 들을까요? 관리지역에 한 200만 평을 도시지역으로 용도를 바꾸고 싶어. 그럴 때 주민들의 의견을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?
자, 서울시에서 용도를 변경할 수 있겠죠. 서울시에서는 용도를 관리지역을 도시로 바꾸려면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칠까 안 거칠까요? 자, 주민들의 의견은 들을까 안 들을까요? 자, 이 용도를 변경하려면 도시군 관리계획 짜야 되죠. 요 절차가 기초 조사를 다 하고 <clears throat> 조사 측량을 다 해야 돼. 주민들의 의견 들어서 도시군 관리계획을 입안한다. 우리 절차 배웠잖아요. 주민, 지방의회 의견 들어서 안을 짜야 된다고. 최종적으로 관련 부처하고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거쳐서 지정을 해주는 이런 절차를 그때그때마다 다 거쳐가야 돼요. 그러니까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 결정 절차를 묻는 거예요. 용도를 변경하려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공법에 점수가 안 나오냐면은 배운 것을 이게 왜 배웠는지를 몰라. 그냥 기계적으로 암기를 하는 거예요. 똑같은 걸 물어보는 거거든요. 자, 도시군 관리계획 위반하려면 주민들 의견 듣나요? 그러면 예라고 해요. 자, 관리지역을 도시지역으로 바꾸려면 주민들 의견 듣나요? 그러면 안 듣는데요. 똑같은 걸 묻는 거잖아요. 용도 지역을 지정하고 변경하려면 뭘 짜야 된다고? 도시군 관리. 이 위반 결정 절차를 거쳐서 그 복잡한 행정 절차를 거쳐야 용도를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도시군 관리계획 짤 때 주민들의 의견을 들으라고 배웠잖아요. 얘가 국방상 기밀을 요하거나 아주 가벼운 변경은 생략하지만 국방상 기밀을 요할 것도 없고, 자, 주민들의 의견 들을 때 공청회 열어 안 열어요? 자, 이 두 놈은 공청회 열어야 되지만 야는 공청회 없다고 얘기했죠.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공부를 가만있어. 이 단계에서 원래 목소리 한번 톤이 올라가야 되는데, 아, 기가 다 빠져가지고 목이 너무 부어서 말도 못 올라가요. 강의를 자기 성질대로 해야 되는데 성질대로 못하고. 그러니까 항상 머릿속에는 내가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는 게 항상 머릿속에는 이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이 몇 가지? 용도, 지역, 용도, 지구, 지정 변경하는 계획이라고.
그 용도 지역들 오늘 나오잖아요. 자세히 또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구, 경관지구, 고도지구, 방화지구 나 배울 거예요. 그런 걸 지정하고 변경할 때 이 절차를 거쳐서 시도지사나 대도시 시장에 한다 이 말이요. 이 절차를 거쳐서 용도가 바뀌었다 하더라도 용도 변경의 효력 발생은 언제부터? 지형도면을 고시한 날부터라 이거. 그러니까 이걸 왜 이걸 배우냐고. 이걸 알아야 된다니. 항상 머릿속에 깔려 있어야 돼요. 공법 계속 건저에 깔려 있어야 된다고. 이 복잡한 도시군 관리계 절차를 거쳐야 이런 것들이 지정이 되고 변경도 마찬가지. 그 다음에 구역 지정하는 거 있죠, 구역. 요 네 가지. 그러면 서울시에서 4차선 도로가 있는데 6차선 도로로 확장을 하고 싶어. 그럴 때 주민들의 의견 들을까 안 들을까요? 그렇지. 세 번째 게 바로 기반시설의 설치 정비 개량하는 계획. 도시개발사업, 정비사업, 지구단위 계획구역, 입지규제 나오잖아요. 얘들 하는 계획은 그 얘기는 얘네들 지정하고 변경하고 설치할 때마다 미리 미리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을 먼저 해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자, 다시 한번 얘기하면 관리지역을 도시로 용도 변경할 때 조사 측량 해야 안 해요? 그럼 면적이 얼마가 어디로 바뀐 조사 측량을 다 해야지. 그래서 조사 측량하러 들어가는데 개인들이 땅 주인들이 있을 거 아니요. 땅 주인들은 내 땅이니까 소유권을 주장하겠지. 내 땅에 왜 들어오냐고. 그러면 국가나 지자체가 이런 업무를 못할 거 아니요. 그러니까 공권하고 사권이 충돌하니까 이런 조사 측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개인 땅이라도 마음대로 들어가게 해주겠다. 이게 타인 토지 출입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 거야. 저 허가 또는 증표를 제시하고 일출 전 일몰로 다니지 말고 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. 그 타인 토지 출입 나중에 배울 거예요. 장애물 날려버릴 수가 있고. 그래서 이런 절차를 항상 염두에 둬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조사를 다 해서 주민들의 의견 다 듣고 지방의회 의견을 들어야 입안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거 하기 위한 그걸 관련 부처하고 협의를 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심의. 자, 그럼 또 뒤집어서 관리지역의 일부를 도시로 바꿀 때 서울시에서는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치나요? 물어보면 거쳐야지. 여기 있잖아요. 최종 결정할 때 부처별 협의하고 도시계획위원회 소집해서 심의까지 거쳐서 결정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이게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런 과정이고 행정 절차고 이런 절차를 거쳐 야들이 지정이 되고 변경된다 이 말입니다.
그러면 자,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 중에 정말로 헷갈리는 거, 공부 나름대로 내공 있게 한 사람도 틀리는 게 있어. 자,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 해놓고 용도, 지역별, 행위 제한에 관한 내용이라고 해요. 행위 제한은 관계없지. 행위 제한은 법령으로 한다 이 말이요. 그러니까 이 머릿속에는 용도를 지정하고 변경할 때 절차에 불과하다고. 행정 절차. 도시군 관리계획은 이런 절차를 거쳐 야네들을 지정하고 또는 변경한다. 그럼 지정되면 법령의 규정이 어떤 거 지을 수 있다 없다, 건폐율은 얼마다 정해져 있다니까. 그러니까 행위 제한하고 관계없는 거예요. 행위 제한 하려고 이런 걸 지정한다 이 말이야. 자, 그러면 이 절차가 일반적 절차인데 지금 나오는 게 뭐요? 특례, 용도지역 지정 특례 아니요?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용도